카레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양파를 caramelizing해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양파를 자를게요. 어머나, 버터를 녹여줍니다. 여기다가 양파를 볶을 거예요. 와! 이게 많아 보이지만 caramelizing 하면은 얘네들이 숨이 죽을 겁니다. 보이세요? 이거 노르스름한 거? 이게 버터에 볶으면 이런, 뭐라 해야 되지? 풍미가 생긴다고 그래야 되나? 정성이 엄청 필요한 <laughs> 양파카레. 그래도 맛있으면 오래 걸려도 되게 보람차잖아요. 좀 줄까요? 아, 그동안 아니야, 이거를 눈을 뗄 수가 없어. 굉장히 오래 해야 돼요, 이거. 그리고 그동안 이 당근을 좀 잘라줄 거예요. 수동 초퍼인데 되게 좋아요. 당근 차력 쇼! 야! 아, 안 돼요. 갈릴까? 너무 많이 넣어서? 초퍼는 뚜껑을 닫아요. 그래서 이, 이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돼요. 아, 지금은 당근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너무 많이 넣었나 봐. 아, 당근이 또 딱딱하잖아. 우와, 안 되겠다. 봐봐요. 이게 꽂혀있어, 지금. 당근이. 그래서 좀 당근을 더 잘게 잘라야 될 것 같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돌리자. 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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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자. 이제 되겠지? 이제 뚜껑을 닫았어요. 이제 잡아당기면, 어씨, 어떡해, 안 돼. 어, 됐다. 아, 이게 힘이 좀 필요한데. 된다! 오빠 있었으면 이거 도와줬을 텐데. 달리고 있어. 아, 팔에 알배길 것 같아. 엄마가 이거 자동 토퍼를 사줬거든요? 찡 하는 거? 근데 이게 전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제 주방이 너무 좁아서 잘 안 쓰게 돼. 그래서 엄마가 이거 보면은 너 왜 사줬는데 안 쓰니? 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음, 당근이 아주 잘 갈렸어요. 적당한 크기로 잘 갈렸어요. 제가 원하던 크기 맞아요. 조금 더 볶아야 돼. 이런 게 아니라 더 흐물흐물해져야 돼. 약불로 줄여서 한 삼십 분, 삼, 사십 분은 더 볶아야 될 것 같아요. 한 이십 분 정도 볶았거든요, 중불로. 이쯤 되면은 항상 드는 생각이 아, 양파 좀 더 할 걸 이 생각이 들어요. 그 처음 할 때는 아, 많다, 역시 많아 하는데 이 정도 되면 좀 많이 줄어들고 더 줄어들 거라서 어쨌든 계속 볶습니다. 계속 볶을게요. 아, 이게 삼각대 제가 아까 고정시키려다가 부러뜨렸어요. 그래서 지금 고정이 좀 안 돼요. 계속 이렇게 볶으면 지금 좀 땀이 계속 나려고 해요. 문 좀 열겠다, 차라리. 하, 너무 더워. 그래서 계속 이렇게 볶아줍니다. 계속 이렇게 볶으면 수분이 계속 날아가는 게 보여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볶아줄 거예요. 아, 더워. 어제 산 책, 요즘 밀리의 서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아무래도 저는 진짜 종이책이 좋긴 한 것 같아요.
당근은 넣었거든요. 물도 넣고. 근데 렉 누르는 걸 또 깜빡했어. 어쨌든 넣습니다. 뭉근하게 그리고 계속 끓여주면 될 것 같아. 오래 끓일수록 맛있어, 카레는. 설거지를 하고 오겠습니다. 설거지를 하고 오는 동안 조금 눌러붙은 것 같아. 그래서 바닥을 이렇게 긁고 있어. 아무리 생각해도 당근이 너무 많아. 어떡해. 아, 이거 사실 이, 이 카레를 왜 만들고 있냐면 내일 어버이날이거든요. 그래서 그 가족들이랑 밥을 먹는데 형님이 시간을 많이 비우거나 어디 나갈 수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아쉽잖아요. 맛있는 거 맛있게 같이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좀 그냥 좀 카레 좋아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해가면은 좀 잘 드시지 않을까 싶어서 해가려고 합니다. 또 주말이고 하니까. 근데 좀 당근이 많아서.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 당근 있지 뭐. 그지? 내가 이렇게 잘게 해서 그렇지 이 정도 당근은 원래 있잖아요. 그죠? 이 정도는 있지 당근이. <laughs> 뭉근하게 계속 끓여야 돼요. 나는 카레가 삼 분 카레 이렇게 먹을 때는 삼 분 만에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 카레가 굉장히 오래 걸려요. 내가 고형분 이거를 분말로 사용하지 않고 만든다고 생각해봐. 향신료를 막 열 몇 개 막 섞어서 절대 못하지. 어쨌든 한국은 좋은 나라기 때문에 오뚜기 분말 그걸로도 충분히 맛있는 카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맛있어. 이미 맛있는데 계속 끓일 거야. 그래야 더 맛있어져. 알죠? 계속 끓여야 맛있지. 사실 비법을 하나 이걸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이 카레에 이 치킨 스톡을 <laughs> 넣으면 진짜 맛있어져요. 그래서 아, 뭐 안 쓰고 싶지만 <laughs> 어쨌든 더 맛있어질 거예요. 치킨 스톡을 넣었거든요.
이 냄새가 너무 좋아서 아 이거를 진짜 너무 맛있어. 내가 만들었지만 정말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 맛있는 카레가 완성이 됐어요. <laughs> 내일 형님에게 갖다 드릴 거예요. 카레를 만들고 났더니 아홉 시 삼십일 분이 됐어요. 오, 어머나.
맛있는 카레밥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뭐야? 기가지니가 대답했어요. 저는 카레를 만들고 이제 음, 씻고 쉬고 잘 예정입니다.